아, 맛있어.
네, 짠! <laughs> 맛있게 드세요.
서로 위로가 좀 되겠죠.
아무래도 혼자보다는 둘이 낫니까.
자, 영호 씨죠? 네, 미스터 대들보. 듬직하게.
나 영호인데 나랑 데이트 가자. 나 영호인데 나랑 데이트 가자.
아, 기다려봐요. 아직 몰라요. 아, 나오질 않으셨습니다.
저 기분은 앞으로도 느끼고 싶진 않아요.
네, 영호 씨의 감자 확정.
아, 어떻게 감자 정식. 어서 오세요.
나 정순대 나랑 데이트하러 갈래? 나 정순대 나랑 데이트하러 갈래?
깊게 생각하지 마.
맞아, 맞아. 아, 너무해요.
감자는 소리도 안 나요. <laughs> 감자는 씹어도 소리도 안 나는 거 알지?
아, 맛있어.
아, 영호 씨.
영호 씨, 영호 씨.
나 영호인데 나랑 데이트 갈래? 나 영호인데 나랑 데이트 가자. 나 영호인데 나랑 데이트 가자.
어떡해.
영호 씨는 예, 데이트 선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나 영식이야. 나랑 밥 먹으러 갈래? 한 번 더 해도 상관없는 거죠? 네. 나 영식인데 나랑 밥 먹으러 갈래?
자, 영식 씨 과연?
죄송해요.
영식 씨는 영자 씨인데. 아, 짜장면.
나 종수인데 나랑 같이 맛있는 거 먹자. 네, 한마디 해주시죠.
자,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잔을 들고 옛말에 마라도나가 한 말이 있어요.
마라도나.
마라도나.
오.
네. 슛을 10번 때리는 거는 중요하지 않다. 정확히 한 번 넣어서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오.
네. 오늘까지의 일은 슛을 10번 넣은 거예요. 그냥 뒤에서. 네, 들어가지는 않았어.
그렇죠. 골 결정력이 중요하지.
하지만 그렇죠.
그렇지.
마지막 들어가는 거는 언제부터다? 내일부터다.
태권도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자.
저요? 저 그냥 직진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예전 회사로 하면은 뭐 100개 계약 이렇게 해봤자 결국 한 개 계약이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자. 그렇죠.
해외여행 뭐 전 세계를 돌아다니다 그냥 하나 딱 계약 따는 개념으로 하나만 하면 되니까.
네.
삼형제를 위하여. 도원결의. 도원결의 해요 우리?
꼭 좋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알겠어요. 짠. 맛있게 드세요. 오.
그러면 이제 그 우리 좀 전략에 대해 좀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좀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략.
그러니까 그 첫 번째로는 이제 왜 안 됐던지 그 원인. 두 번째로는 내일부터의 계획. 어떻게 하면 좀 해결 방안. 요거에 대해서 6시간 동안 얘기를 했습니다.
좀 해결 방안이 잘 좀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해결 방안은 <laughs> 아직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왜 안 나올까요?
이제 해결, 죄송합니다. 너무 웃겨가지고. 해결 방안이 6시간 얘기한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래, 맞지.
그러니까 그냥 얘기만 한 거예요.
다 보이네? 나 순자인데 외로워요. 외로워요.
너무 죄송스럽다.
아, 문을 열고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네.
아무도. 자, 이제 정숙 씨.
정숙 씨.
네. 나 정숙인데 나 지금 외로워. 나 지금 외로워. 어떡해. 데이트 가자. 엄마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무도 안 나와. 아 어떡해.
네.
응? 응?
짜장면이요.
아, 네. 뭐야. 어지러워. <laughs> 짜장.
부러우면 안 되니까. 가자, 가자, 가자.
두 분 그래도 예, 뭐 고독해 보이지만 그래도 서로 위로가 좀 되겠죠.
아무래도 혼자보다는 둘이 낫으니까.
오늘도 어제처럼 이미지 선택을 빵표를 받아서 이제는 참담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조급해서 막 나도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것보다는 내 페이스대로 그냥 잘 즐기면서 가자 약간 이런 느낌. 네.
나 영식인데.
나 영식이, 영식 씨. 지금 두 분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아, 그쵸.
같이 데이트를 갈 수 있는 분은.
안 보이네? <clears throat> 나 영식인데 나 외로워. 밥 먹으러 가자.
놀아주세요. 외로워요.
나오나? 나오나? 한 번만 더 불어. 한 번 더.
어? 고독 정식이군.
와.
고독 정식.
안녕. 나 광수야. 나 외로워. 나랑 놀자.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알고 있죠. 자, 우리 광수 씨도 예, 첫 데이트는 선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또 기회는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럼요.
예.
상철 씨.
아, 상철 씨도.
나 상철인데 나랑 데이트 가자. 나 외로워.
괜찮습니다, 상철 씨. 예. 늘 한 세 번 정도는 같이 식사를 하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고독 정식이 왔습니다.
짜장면 왔어요.
아, 근데 우리 터미네이터 조명.
아, 그러네.
응?
짜장면이요. 짜장면 드시죠.
아, 알았어. 자, 외로운 영혼들끼리. 하나, 둘, 셋. 어우.
자, 먹읍시다.
먹어봅시다.
먼저.
맛있겠어요.
잘 드시네.
짜장면이 칼로리 때문에 그렇지 싫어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맞아.
상철 씨, 지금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어떠냐고요?
아, 죄송해요.
아쉬운 거죠?
응.
이거 좀 아쉽다. 형님 변호사고.
아, 그러니까.
잘생기시고 첫날 두 표도 받았는데.
그리고 다들 밝아서 좋죠?
한 명 늘어나니까 더 좋죠, 솔직히.
아.
혼자 먹는 것보다 훨씬 낫지.
근데 그건 좀 좋은 거예요.
이게 혼자 먹는다 생각하면 또 아찔하잖아.
그래. 아, 그건 진짜 외롭죠.
내가 너무 안일했구나. 이 세상은 정글인데 내가 <laughs> 나의 매력을 표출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시들어가는구나 이런 생각도 하고.
아, 이거 너무 저기 뭐야 내려놓는데 아니야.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아, 괜찮죠?
네, 지금은 오히려 깔끔하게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리셋, 리셋.
깔끔하게.